안녕하십니까. ATV할인마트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얼핏 보면은 같은 오토바이 같지만 같지 않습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과 오백 모델입니다. 신차고요. 두 모델을 비교하면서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극가성비의 사륜구동 타입의 에이티비들이에요. 고즈 테록스 사백 에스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고즈 테록스 오백 엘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서로 이백만 원 차이 납니다. 사백 씨씨냐 오백 씨씨냐 단순히 이렇게 해서 이백만 원 차이가 나는 게 아니고, 네, 일단 뭐 오백 씨씨가 이백만 원 비싼 이유는 이 뒤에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사백 씨씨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에스 사백 씨씨 사륜구동 타입입니다. 전자식 연료 분사 방식을 채택해서 겨울철 시동이 아주 용이하고요. 일정한 출력을 계속 엔진이 뭐 과열됐다거나 뭐 이, 이, 이런 상황에서도 일정한 출력을 유지해주는 전자식 연료 분사 방식입니다. 일 인승이고요. 사백 씨씨입니다. 기어는 씨브이티 무단 변속 방식의 오토 방식입니다. 파킹과 후진, 중립, 전진 하이기어, 전진 로우 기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휘발유를 사용합니다. 사백 씨씨 엔진입니다. 뒤쪽과 앞쪽에 짐을 실을 수 있는 이런 front rack, rear rack, 에이티비들, 유틸리티 타입 에이티비들에는 전부 다 있죠. 이곳에 짐을 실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운행 시 손을 보호해주는 이렇게 knuckle guard도 되어 있습니다. 돌이나 나뭇가지 등의 손을 보호해주기도 하지만 겨울철에 바람을 막아줘서 손이 덜 시렵습니다. 큼지막하게 튼튼하게 knuckle guard도 되어 있고요. 깜빡이, 클락션, 백미러 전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이 되는 ATV 중에서 최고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는 상품입니다. 제품입니다. 고즈 테록스 사백 에스 사륜구동, 평상시에 뒷바퀴 굴림만 하다가 앞쪽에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은 앞바퀴까지 구동되는 사륜구동 타입이고요. 일 인승입니다. 칠백구십만 원 합니다. 핸들은 무파워입니다. 무파워. 그냥 저희 바퀴에 닿는 저 마찰력을 저희 팔이 움직여야 되는 무파워입니다. 그러니까 군더더기는 완전히 다 뺀 기종이에요. 사백 씨씨 사륜구동. 휠도 보시면은 스틸 휠입니다. 이, 이 차를 뭐 비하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일명 깡통 휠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가격을 계속 낮춘 거예요. 정말 그 기능에 충실하게끔. 사백 씨씨 일 인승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무게가 무겁지 않습니다. 예, 파워 핸들이 아니더라도 일반 막 오백 씨씨, 천 씨씨 이런 거 무파워보다는 핸들이 훨씬 가볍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윈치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 눈삽만 장착하시면 됩니다. 눈삽 이제 장착, 요즘들 이제 그 물어보세요. 그 배 밑에다가 거는 거냐, 앞에다 거는 거냐. 아, 앞에다 거는 눈삽 장착 가능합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에스 사백 씨씨 일 인승 노파워, 그 다음에 스틸 휠 그래서 기능에 충실한 ATV, 작업용 ATV, 극가성비 ATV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칠백구십만 원. 그래도 사백 씨씨 사륜구동에 뭐 못 갈 데 없겠죠. 기아도 이렇게 하이기아와 로우기아, 예, 후진, 예, 전부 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비에스라고 이 내리막에 자동으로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방식이에요. 시스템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저거 없는 차량들 많아요. 있을 건 다 있죠. 근데 다만 사치성 옵션인 알루미늄 휠이라든지 그 다음에 파워 핸들, 그 다음에 우리 막 두, 두 분 타실 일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일 인승으로 나와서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에스는 판매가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전면에 똑같습니다. 어떻게 구분할까요? 저는 구분할 수 있어요. 예. 똑같습니다. 오백 씨씨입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오백 엘입니다. 사백 씨씨보다 백 씨씨가 일단 높아요. 근데 외관에서는 구분하기가 힘들죠. 근데 국내에 수입되는 이 오백 씨씨는 이 인승입니다. 그래서 외관만 보시고 아, 저게 테록스 오백 씨씨냐 사백 씨씨냐 확인하시려면은 저 뒤쪽에 등받이만, 등받이가 뿔뚝 튀어나와 있으면 오백 씨씨입니다. 오백 씨씨. 고즈사의 테록스 오백 엘 모델입니다. 사륜구동에 오백 씨씨에 파워핸들, 알루미늄 휠, 이 인승, 그 다음에 사백 씨씨보다 더 큰 타이어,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서로 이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백만 원 차이가 나는 그 값어치가 있을까요? 이백만 원. 자, 파워핸들, 그 다음에 더 큰 타이어, 그 다음에 이 인승, 그 다음에 백 씨씨도 더 높아요. 휠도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만약에 사백 씨씨에 파워핸들을 장착한다. 파워핸들 장착하실 수 있어요. 예, 애프터마켓 제품 나옵니다. 백만 원 넘, 넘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을 백 씨씨 더 보업한다. 이거는 백오십만 원도 넘을걸요. 네. 돼 있는 거 사시면은 더 쌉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다 마음에 안 들고, 아이, 나는 뭐 알루미늄 휠 없어도 돼. 하지만 파워핸들은 꼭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 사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가격입니다. 고즈 테록스 오백 엘 오백 씨씨에 사륜구동, 예, 파워 핸들, 그 다음에 알루미늄 휠, 더 큰 광폭 타이어, 이 인승, 이렇게 다섯 가지가 틀립니다. 다섯 가지가. 사백 씨씨에 비해서 오백 씨씨가 이백만 원 더 비싼데 다섯 가지가 틀립니다. 칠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물론 저희 충청 에이티비 뱅크에서는 이 가격을 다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종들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가격 책정 자체가 엄청 낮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저희 판매 마진도 엄청 박한 기종들입니다. 할인이 되긴 되는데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 두 기종들은 제가 고객분들 구매해 가실 때 드리는 인사가 저희 무상 딜리버리, 그 다음에 무상 출장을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음, 고장 났으면 좋겠다고 하는 에이티비들입니다. 그만큼 고장이 없어요, 이 두 기종은. 물론 다른 기종들도 저희들은 엄선해서 갖다 놓지만 유별나게 고장이 없어요, 이 두 기종들은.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에스 모델, S가 이제 쇼 짧다 해서 일 인승, 고즈사의 테록스 오백 엘 모델, L이 롱, 길다 해서 이 인승. 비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서로의 차이점을, 차이점을. 가격이 이백만 원 차이 나는데 사백 에스는 일 인승에 스틸 휠에 no power 사백 씨씨. 그러니까 가격이 나갈 것 같은 요소는, 어, 사치성 요소는 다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칠백구십만 원. 오백 씨씨, 백 씨씨 더 높고 이백만 원 더 비싸지만 백 씨씨 더 높고 큰 타이어에 알루미늄 휠에 그 다음에 이 인승에 파워 핸들, 예. 그 다음에 백 씨씨 더 높고, 그러면 총 다섯 가지가 틀립니다. 이백만 원 더 비싸서 오백 엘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어떤 걸 선택하실지는, 예, 우리 고객분들 몫이지만 제 영상이 참고가 돼서, 예, 이렇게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백 씨씨도 당연히 이비에스, 엔진 브레이크 시스템. 예, 내리막길에 브레이크를 안 잡아도 웅 하고 천천히 내려가요. 예, 평지에서도 물론 작동하죠. 웅 세게 달리다가도 왕 하고 서요. 예.
등화류는 일부 엘이디가 들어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다 필라멘트 타입의 전구 타입입니다. 시트도 이렇게 보시면은 사포 정도는 아니어도 엉덩이가 짝짝 미끄러지거나 경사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같은 데서 쭉쭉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타입의, 그런 타입의 소리 들리시나요? 예. 등받이도 마찬가지고요. 오백 씨씨도 씨브이티 무단 변속, 예. 오토매틱 방식을 채택해서, 예, 오토 방식입니다. 계기판이 좀 작습니다. 작아도 표현될 거는 다 표현됩니다. 계기판에. 기아 포지션, 시간, 주행거리, 속도, 수온계, 예, 연료, 음, 전부 다 표시됩니다. 누르면 사륜구동, 빠져있으면 이륜구동, 누르면 사륜구동. 사륜구동 상태에서 한 칸 옮겨서 다시 노란 버튼을 누르시면 강력한 사륜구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퍼 락. 앞바퀴를 꽉 잠가주는 거죠. 양쪽을 모두. 사백 씨씨와 오백 씨씨 뭐 거의 동일합니다. 너클 가드, 그 다음에 윈치 다 동일한데, 사백 씨씨는 칠백구십만 원, 오백 씨씨는 구백구십만 원 인데 다섯 가지가 틀립니다. 휠, 타이어 한 가지, 두 가지 나왔죠. 파워핸들 세 가지, 이인승 네 가지, 어, 한 가지 또 뭐였지? 아, 백 씨씨 높다는 거 다섯 가지. 그래서 서로 이백만 원 차이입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씨씨, 오백 씨씨 모델들 이렇게 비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가격은 서로 이백만 원 차이 나지만 다섯 가지가 틀리다는 거. 그래서 지금 어떤 에이티비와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어, 요 에이티비 두 대는 제 비장의 무기, 무기였는데 <laughs> 지금 이제 두 대를 놓고 그냥 아주 공평하게 제가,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떤 게 더 많이 팔릴까요? <laughs> 일반 고객분들 이게 더 많이 팔려요. 그런데 이 사백 씨씨는 이 관공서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 데가 있어요. 기관, 기관 같은 데는. 예. 그런데 또 사백 씨씨 구매해 가시고요. 그리고 나는 덩치도 좋고 아직 젊어, 남는 건 힘밖에 없어 했을 때 우리 젊은 이 고객분들은 이거 사시는 게 훨씬 가성비죠. 예. 근데 예를 들면 한 뭐 제가 이제 나이로 꼭 구분 짓는다는 건 아니지만 육십오 세 이상 우리 고객분들이 좀 편하게 타시려면은 이 고즈 테록스 오백을 선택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일단 핸들이, 핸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걸어야 파워 핸들이 작동하거든요. 지금은 제가 액션 취하는 게 아니고 제 목소리에도 힘이 들어가요. 지금 핸들이 이러한 상황일 때가 제일, 제일 무거울 때예요. 비포장길 가면 좀 더 가볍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스팔트가 낮에 저렇게 햇빛에 달궈져서 이 쫀득쫀득한 엄청 말랑말랑한 타이어하고 딱 달라붙었을 때 핸들이 제일 무겁습니다. 저 지금 제 몸 힘 제가 구십이 킬로그램 나가요. 이걸로 다 밀, 밀고 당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손바닥으로 이렇게 밀죠. 제가 앉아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음. 자, 한 손은 저 카메라 들고 있어요. 네. 한 손. 자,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핸들이 움직입니다. 네. 한 손으로 핸들이 움직입니다. 제자리에서 이렇고요. 주행을 하게 되면 더 가벼워져요. 자꾸 오백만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사백도 많이 판매됩니다. 고즈 사백 테록스, 예, 테록스 사백 에스. 좀 젊은 층의 고객분들이 많이 사가시고요. 좀 연배가 있으신, 예, 고객층들이 많이 사가시는 기종입니다. 정말 많이 팔려요. 근데 고장난 사례를 제가 거의 접수를 못했어요. 지난주 토요일도 하나 팔았는데 어, 에이에스 갔어요. 월요일날 아침에 바로 일 번으로 일요일날 전화 오셨더라고요. 달리다 시동이 스르르 꺼지셨다고. 저희 불찰로 배터리 단자에, 예, 이 볼트를 좀 너무 살짝 조였나 봐요. 그게 풀려 있더라고요. 그거 아직까지 연락 없으세요.
다 해결해 드렸습니다. 앞으로 배터리 단자 꽉 조여서 나가겠습니다. 그럼 정말 고장 없는 기종이에요. 어떻게 좀 이해가 가셨나요? <laughs> 제가 다 찝찝해서 영상을 <laughs> 못 끊겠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그냥 사백 씨씨 모델이라고 할게요. 고즈사의 테록스 오백 씨씨 모델, 사백 씨씨 모델은 칠백구십만 원이고 오백 씨씨 모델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근데 사백 씨씨와 오백 씨씨의 틀린 점은 다섯 가지입니다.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오백 씨씨. 그러니까 이백만 원 더 비싸잖아요. 일단 휠하고 타이어, 더 큰 타이어, 알루미늄 휠 두 가지 나왔습니다. 파워핸들 세 가지, 그 다음에 이 인승 네 가지, 백 씨씨 더 높은 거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백만 원 더 비쌉니다. 그 중에 가장 강점은 뭐냐면은 아주 편안한 파워핸들. 그게 제일 장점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사백 씨씨 칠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사백 씨씨는 일 인승의 무파워에, 어, 한 사이즈 작은 타이어에 스틸 휠, 이렇게 해서 완전히 실속형 사륜구동 에이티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사백 씨씨면은 이 오토바이가 뒤집히면 뒤집혔지 힘이 없어서 못 가는 데는 없습니다. 있을 건 다 있고요. 엔진 브레이크 시스템 사백 씨씨든 오백 씨씨든 전부 다 있고요. 뒤쪽에 견인장치, 그 다음에 서스펜션도 다 독립현가식, 예. 더블 에이암 방식, 예. 서스펜션 방식은 똑같습니다. 사백 씨씨도 예. 견인장치도 다 달려 있고요. 요게 요렇게 두 기종 모두 작은 수납함도 뒤쪽에 테일 램프 커버를 열면은 작은 수납함도 이쪽에 있습니다. 예. 기아는 모두 씨브이티 무단 변속, 이게 오토 방식을 채택했고요. 깜빡이, 크락션, 백미러 전부 다 장착되어 있고 윈치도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잔고장이 제일 없는 기종 중에, 예, 기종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는 기종들입니다. 고즈사의 테록스 사백 에스 모델과 고즈사의 테록스 오백 엘 모델 비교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